조금 이따 이렇게 박수 한번 해주시고. 자, 어쨌든 간에 이제 그 본격적으로 훈련 시작, 그 행사에 앞서서 우선 감독님 그 소개하고 꽃다발 전달하고 그런 식으로 유진용 감독님이 있습니다.
아, 저 주신다고?
회장님,
별걸 다 주시네.
네, 네, 송 회장님 꽃다발 전달시키겠습니다.
어휴.
소개는 우리 그 감독님께서 하실 겁니다. 예.
맞네. 우리 저기 이십사 기 원래 칠월 달에 해야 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좀 늦게 하게 됐습니다. 저기 유진홍 감독님 소개에 앞서서 제가 잠깐 감독님 모시게 된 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소개해 드릴게요. 그걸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감독님하고 저하고 입니다. 근데 올 유월경에 예, 제가 감독님한테 사실 술 한잔 먹으면서 좀 부탁을 드렸어요.
음.
하시는 일이 있어서 그때는 좀 감독님이 좀 힘들겠다고 얘기를 하셨어요. 근데 그 자리에 여기 운영진이 한 분이 계셨어요. 근데 그 얘기를 듣고 팔월 말경부터 유진홍 감독님한테 이제 부탁을 드렸습니다. 계속, 계속 집요하게. <laughs> 그래서 이제 구월 한 중순경에 감독님이 이제 허락을 하셨어요. 근데 그래갖고 이제 왜냐면 이제 작년서부터
자, 그 이십사 기 앞으로 한번 모시겠습니다. 아, 말씀, 아, 말씀. 네, 죄송합니다.
아니, 추운데, 아무튼 저희가 이렇게 그 전국에서도 그래도 이 내노라 하는 분들 계시고 명문구 클럽인데 제가 이게 감독으로 와서 너무 기쁘고요. 반갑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. 이제 운동은 밥은 혼자 먹어도 운동 혼자 못 한다고 같이 이렇게 여러 명이서 모여서 할 수 있게끔, 그리고 앞으로도 저 제가 많이 배워야죠. 뭐 저도 같이 배운다는 자세로다가 열심히 할 테니까 앞으로 많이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
자, 여기 그 선수에 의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김시현님, 김시현님, 네, 김시현님. 그 다음에 김현정님, 조금만 되시죠. 네, 네, 봤죠? 그 다음에 김지인님, 그 다음에 임미화님, 그 다음에 오전식님, 네, 오전식님, 그 다음에 이용환님, 차렷, 경례, 경례. 소감은, 소감은 이따, 뭐, 식사 끝나고 커피 타임 때, 그때 한번 듣도록 하고요. 일단 다시 한번 박수. 홍종배님, 어디, 그 다음에 이호농님. 어, 어디, 어디, 어디. 이호농, 예, 예. 손님 세 분 오셨습니다. 박수! 있지만 오남동에서 할 거고요. 이어서 이제 훈련 스케줄을 감독님이 말씀해 주시고 어디 계신가? 감독님!
예, 다, 다 모이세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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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오세요, 이쪽으로.
가까이 들어오세요.
앞쪽, 앞쪽으로 좀 들어오십시오.
오늘 훈련 스케줄이 이만 오천 미입니다. 근데 그 이제 스케줄 공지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이만 오천, 그 오천 미 조깅을 하는데 조깅 끝나고 따로 뭐 체조하고 하는 게 아니고 이어서 하는 거예요. 바로. 바로 이어서, 그러니까 육십이 바퀴 반을 뛰는데 저쪽에서 출발할 겁니다. 골인점은 여기고요. 여기고. 그러니까 오천 미 조깅을 하고 그 다음에 오천 미가 끝나면 바로 이어서 그룹별로 나눠지는데 오늘 첫날이고 하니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저기 뭐야, 그 네 시간 지금 페이스가 네 시간까지만 해놓은 거예요. 네 시간 이후 분들은 사 레인에서 두 시간 반 조깅.
여덟 눌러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무릎 돌리기 바깥쪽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위아래.
안쪽으로 둘, 둘, 셋, 넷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그러니까 편하게 뛰시세요. 이거.
다시 한 번씩 또 안내 말씀드립니다. 지금 축구장 트랙을 갖다 돌고 계시는 분들 전부 다 마스크 착용하시기 바랍니다.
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. 사람들은 길이 다 정해져 있는지 아니면 자기가 자신의 길을 만들어가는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이렇게 또 걸어가고 있네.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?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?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? 무엇이 내게 정말 기쁨을 주는지 돈인지 명예인지 아니면 내가 사랑한 사람들인지 알고 싶.
싶지만 알고 싶지만 알고 싶지만 아직도 답을 내릴 수 없네. 자신 있게 나의 길이라고 말하고 싶고 그렇게 믿고 돌아보지 않고 후회도 하지 않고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아직도 나는 자신이 없네.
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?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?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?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? 그건 누굴 위한 꿈일까? 그 꿈을 이루면 난 웃을 수 있을까? Oh, 지금 내가 어디로 어디로 가는 걸까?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살아야만 하는가? 나는 왜 이 길에 왜 길에 이게 정말 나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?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? 나는 무엇을 난 무엇을 그건 누굴 위한 꿈일까? 그 꿈을 이루면 난 웃을 수 있을까?
총회장님이 세 분 계시고.
회장 좀 누구세요, 회장님?
오늘 그 참 뜻깊은 이 아카데미의 또 새로운 이십사 기를 맞이해서 올해가 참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그 힘들고 어려운 시기인데 또 이렇게 어려운 환경에서도 출범해서 굉장히 좋게.
자, 이제 총회장님이 세 분 계시고.
이십삼 기 강민입니다. 아니, 갑자기 호명받아가지고 뭔 말을 하시라고 이렇게 부장님은 이렇게 당호감을 주시는지. 아무튼 오늘 또 만나서 이렇게 좀 끝까지 뛰어가지고 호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이제 이십사 기 저희 후, 이제 후, 후배, 후배가 들어왔습니다. 더 열심히 후배들과 또 선배 형님들하고 또 아버님들하고 같이 열심히 노력하면서 운동 많이
하다가 밑에 저 제일 밑에 저 내려와서 하니까 끝까지 완주해가지고 너무 기쁘고요. 진짜 운동할 수 있는 그 행복이 제가 절실히 한 한 달 동안 아 진짜 제가 마라톤 하면서 내 즐거운 운동하면 그게
안녕하십니까. 제가 여기 그 지인분의 그 권유로 이제 오늘 그냥 그 입문하게 되었는데요. 아직은 좀 제가 낯가림이 좀 심한 편인데 그 분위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열심히 와서 그냥 꾸준하게 연습하겠습니다. 감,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영환입니다. 어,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좀 울트라하고 좀 나름대로 좀 <laughs> 뛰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 와보니까 아직은 저 병아리 수준의 <laughs>
이십사 기 꼬꼬마 <laughs> 아무것도 모르는 네, 지금 소영 친구분이 열심히 얘기해줘가지고 지금 나왔거든요. 근데 오늘 뛰면 뛸수록 참 매력.
<laughs> 네.
본인 성함하고 말씀.
아, 저 칠십삼 년생 마흔여덟 살 유은옥이라고 하고요. 가벼운 마음으로 왔다가 아주 혼쭐 나고 갑니다. <laughs> 함께여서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게스트로 왔지만 이미 이십사 기가 된 것 같은 <laughs> 그런 기분이 듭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친구 따라서 그냥 런아에 와가지고 오늘 처음 오랜만에 여기 트랙 뛰어봤습니다.
의정부에서 왔습니다. 의정부에서 왔고 하는 일은 한옥 목수고요.